2023년 7월 16일 암호화폐 관련 주요 뉴스 말씀드립니다. 1. 블랙록 CEO 비트코인은 글로벌 자산, 모든 단일 통화 능가할 거야. 래리 핑크 블랙록 CEO는 비트코인이 글로벌 자산으로서 어떤 단일 통화보다도 뛰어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해 블랙록의 이름과 안전성을 보장하기 위해 규제 당국과 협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2. 미 SEC 블랙록 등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검토 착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블랙록, 반에크, 인베스코, 갤럭시 디지털, 피델리티, 위스덤트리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서를 검토하기 시작했다고 애널리스트 제임스 세이파트가 밝혔습니다. 3. 바이낸스 1000명 이상 인원 감축. 바이낸스가 미국을 비롯한 규제 당국의 수사 및 단속으로 인해 1000명 이상의 직원을 해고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미디어에서 보도된 내용입니다. 4. 다수의 영국 시민 CBDC로 인한 금융 불안정 등 우려. 영국 시민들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도입으로 인해 감시와 금융 불안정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금의 미래에 대한 우려도 표명되었습니다. 5. JP모건 미 법원의 XRP 판결, 암호화폐 업계의 승리. JP모건은 미국 뉴욕지방법원의 XRP 판결을 암호화폐 업계의 승리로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SEC의 항소 가능성과 유사한 사례의 발생 가능성을 언급하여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규제 전쟁의 종료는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6. 코인베이스, 캘리 등 미국 4개 주 신규 이용자 대상 staking 제공 중단. 코인베이스가 캘리포니아, 뉴저지, 사우스캐롤라이나, 위스콘신주의 신규 이용자를 대상으로 한 staking 서비스 제공을 중단했습니다. 이는 해당 주의 규제기관 조치에 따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7. 미국 법원 리플 판결 이후 XRP 1일 거래량 112억 달러 돌파. 리플 관련 미국 법원 판결 이후 XRP의 1일 거래량이 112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이전 기록보다 상당한 상승을 보였으며 XRP 가격도 약 85% 상승했습니다. 8. 바이낸스 CEO 테라 초기 투자 이후 매도한 적 없다. 바이낸스 CEO인 자오창펑은 테라 토큰에 대한 초기 투자 이후로 매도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테라 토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은 여전히 월렛에 보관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9. 공화당 주요 대선 후보 취임 첫날 CBDC 금지. CBDC 반대 또 강조. 미 공화당 주요 대선 후보인 론 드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는 취임 첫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를 금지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CBDC를 통해 정부가 화폐 사용을 규제하고 사회신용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우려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10. 메타버스 플랫폼 올리버스, 반 고흐 걸작 NFT화해 판매. 메타버스 플랫폼인 올리버스호가 반 고흐의 걸작을 NFT로 변환하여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NFT는 고화질로 제공되며 티센 보르네미사 박물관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 NFT는 100개 한정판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매일 새로운 뉴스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